리아 소피 60 세컨 잉글리쉬 <laughs> <laughs> 엄마, 오늘은 뭐 배울 거야? 오늘도 배우고 싶은 게 있지 우리가 어제 이름인데 그거를 동사로 썼을 때 이름을 말하다라는 name으로 썼었잖아 그런데 이 name에다가 s를 붙여서 names mm. 하면은 뭔가 이 미국 사람들이 다른 의미로 쓰는 것 같아 They're calling you bad words 어, 뭐라고? They're calling you bad stuff. Like a monster. 음. And... Will you forgive me if I say this? Idiot. <laughs> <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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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람이 나한테 욕을 했어. 라고 s e 수를 어떻게 말을 하지? For instance, we could say, She called me names! She called me names. 그때 여러분 She called me names는 나의 이름들을 불렀어가 아니라 이런 나쁜 말, 너는 바보, 멍청이, 똥개 이런 식으로의 <laughs> 예, 그거를 붙였다고 생각을 해야 되고요. 사실 나쁜 의미기는 하지만은 초등학생 어린이들, 아주 어린애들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를 다 알아요. 주의를 해야 될건 He called my names. 이거는 아니에요. That's w e 그치? 우리가 다 아는 것 같지만 더 중요한 의미가 있었네, 그치? 어? Yeah, thank you. Uh -huh. 오늘? 60! Second? English? <웃음> English. <웃음> 성공! <웃음> 아직까지 박자가 안 맞아.